안녕하세요. 안산시에서 코딩 골프 아카데미와 빅뱅 커스텀 골프 피팅샵을 운영하고 있는 골박사입니다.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는 골프 스윙 분석 전문가로서 골프 구력 삼십삼 년, 골프 교습 이십삼 년, 골프 피팅 이십 년 경력 보유자입니다. 골프 스윙을 읽어주는 아빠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교습 방법을 통해서 사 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프로 스윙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골박사의 시퀀스 골프 스윙 교습 방법은 사 개월이란 최단 시간에 프로와 같은 스윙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주니어 골프 선수와 피지에이 프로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 알려드리려고 만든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골박사의 교습 방법은 에스비에스 골프 방송을 통해서 이미 입증된 바 있습니다. 현 케이피지에이 프로인 이모 프로의 구력 사 개월 스윙을 분석하신 S골프 방송의 김모 프로께서 사 개월이 아니라 사 년 정도 연습한 스윙이라고 하셨으며 대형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극찬과 함께 훌륭한 지도를 받았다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고 방송을 통해서 골박사의 코딩 시퀀스 교습 방법을 높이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골박사의 교습 방법은 케이피지에이 프로인 아들과 많은 프로 지망생들, 그리고 피지에이 투어를 거쳐 현재 케이피지에이 투어에서 이 승을 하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프로들을 지도하면서 얻어진 골박사의 이십삼 년 동안의 결과물입니다. 골프 스윙 분석 전문가인 골박사는 골프 스윙의 스윙 포지션 백오십칠 가지를 인체구조 반응 원리를 이용한 생체역학적 스윙 분석을 토대로 운동역학적인 교정 방법을 일주일에 일 회 한 시간씩 예약한 선수에 한해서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골박사 아들 나이 열두 살에 드라이버 삼백 야드를 날려보내 호주 주니어 대회 칠십 승을 하였던 시퀀스 골프 스윙 연습 방법을 공유하여 여러분 자녀의 스윙을 사 개월이란 최단 시간에 완벽한 스윙을 체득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ong Drive 장타 스윙 만들기 삼 단계.
지면 반력을 이용한 코어 회전. 다운스윙 시작을 X-Factor 이동 스키 자세로 시작을 하였다면 컴퓨터 코딩 프로그램으로 입력된 내비게이션이 주어진 명령에 의해서 길을 찾아가는 것과 같이 골프 스윙의 메커니즘 또한 컴퓨터 코딩과 똑같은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 프로그램을 근육에 입력시켜 중압감 있는 대회에서도 몸이 기억을 하고 반응하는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운스윙 시작 시퀀스는 타깃의 오른쪽 방향으로 약 일 인치 정도 밀어주는 동작에 의한 체중 이동과 머리 높이가 내려오면서 엑스팩터 백스윙탑 앵글이 예각이 되도록 하는 스키 자세로부터 시작을 한다고 Long Drive 장타 스윙 만들기 이 단계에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스키 자세 다음으로 이어지는 동작 또한 연쇄적으로 이루어져 임팩트로 진행할 때 왼발 앞부분으로 이동된 체중을 활용하여 이미 만들어진 엑스팩터 이동 스키 자세에 의한 지면 반력과 동시에 정확한 코어 회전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스프링 효과로 더욱 강력한 임팩트와 정밀한 중심 타격에 의한 스매시 충돌 계수를 극대화시켜 공을 멀리 똑바로 날려보낼 수 있는 지면 반력 코어 회전 테크닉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키 자세로 지면을 강하게 누르고 있던 왼쪽 발을 힘차게 밀어 올리는 지면 반력을 극대화시켜야 강력한 임팩트 스매시 충돌 계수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즉, 눌려있던 스프링이 위로 강력하게 튀어 올라오는 동작과 같은 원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타이거 우즈와 로리 맥길로이, 브라이슨 디셈보, 엘피지에이 장타자 비앙카 파그단가난, 타바타나킷, 그리고 유카 사소의 스키 자세 이후 임팩트 존으로 진행할 때 지면 반력을 최대로 이용하여 다이나믹한 하체 동작과 동시에 허리를 빠르게 타깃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스윙 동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파워의 원천이라 할 수 있는 허리와 복부의 코어 근육 역할은 골프 스윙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허리와 복부는 상체와 하체의 중간 지점에 있어 그 역할의 중요성은 매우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코어 동작에 의해서 상체 회전을 주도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면 반력을 이용한 코어의 이동 정도, 즉 허리 회전에 따라 상체의 회전량을 조절하고 양손의 위치 그리고 헤드 포지션이 정확한 시퀀스가 이루어지도록 유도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허리와 복부의 코어 근육 움직임에 의해서 스윙 궤도가 결정될 뿐만 아니라 강력한 임팩트 스매시 충돌 계수를 높여 삼백 야드를 넘나드는 파워를 축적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지요.
스키 자세 이후에 이루어지는 지면 반력을 이용한 정확한 코어 회전 방법을 프로지망 학생이라면 꼭 체득해야만 하는 매우 중요한 테크닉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스키 자세 이후 임팩트 존으로 스윙을 연결하는 동안 어떻게 지면 반력과 허리와 복부의 큰 코어 근육을 회전시켜 주어야 균형을 잃지 않고 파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일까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면 반력은 눌려있던 스프링이 위로 튀어 올라오는 힘을 이용하여 강력한 파워를 만들어내기 위한 동작과 같은 원리라 할 수 있습니다. 스키 자세로 지면을 강하게 누르고 있던 왼쪽 무릎을 힘차게 위로 튕겨주는 bounding 동작은 근육을 수축시켰다가 이완시켜주는 과정에서 근육의 탄성 에너지를 극대화시켜 파워를 만들어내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왼쪽 무릎을 펴주는 bounding 동작과 동시에 코어를 빠르게 타깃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다이나믹한 동작을 해주어야 합니다. 코어의 회전 속도가 빠를수록 더 강한 임팩트 스매시 충돌 계수를 높여 장타를 날려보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지면 반력 bounding 동작과 동시에 코어의 큰 근육을 타깃 방향으로 빠르게 회전시키는 동작에 의해서 몸의 중심축으로부터 팔의 회전 반경을 작게 만들어주게 되며, 이는 곧 각속도를 높여 임팩트 존으로 진행할 때 몸의 회전 속도를 빠르게 하여 임팩트 충돌 계수를 높여 공을 더 멀리 날려보내기 위한 동작입니다. 이와 동시에 왼팔과 샤프트가 예각을 이루는 rebounce cocking 동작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지면 반력, bounding 효과와 더불어 높아진 각속도에 의한 빠른 코어 회전을 극대화시켜 파워를 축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운스윙으로 방향 전환을 할 때 몸의 중심축에서 팔의 반경을 얼마나 작게 줄여주고 왼팔과 샤프트가 더 많은 예각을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각속도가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각속도가 높아지면 몸의 회전 속도가 빨라지게 되어 파워가 달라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장타를 날려보내는 골박사의 지면 반력 코어 회전 운동역학 골프스윙 테크닉입니다. 지면 반력과 코어 회전 연습을 할 때 가장 주의할 점은 셋업 때 형성된 척추의 각도와 머리 높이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테크닉 포인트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몸이 기억하고 반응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시는 프로지망 학생 여러분, 골프 게임에서 똑똑한 사람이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자신의 스윙 오류를 인정하고 열심히 교정하는 사람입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고 기다려주지도 않습니다. 몸이 기억하고 스스로 반응할 수 있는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을 체득하는 것이야말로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무대로 진출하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는 것을 프로지망 학생들은 알아야 합니다. 다음 영상은 Long Drive 장타 스윙 만들기 사 단계 스매시 충돌 계수를 높여주는 운동역학 임팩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박사 아들은 골프 시작 사 개월 만에 골프 천재라는 말을 듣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열두 살 어린 나이에 드라이버 비거리 삼백 야드를 날려보내는 괴력의 장타자가 되어 호주 주니어 대회 칠십 승을 하였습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방법으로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가 누구나 피지에이 프로 같은 골프 스윙 만들기 사 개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골프 선수를 육성하고 계시는 학부모님과 선수 스스로 스윙을 분석하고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드리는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